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반지하 간다.
수류탄 투척.
야, 한 명 빠져, 한 명 빠져.
대문 있다, 대문 낙하, 대문 낙하, 대문 낙하, 대문 낙하, 대문 낙하.
설디 붙는 거 보고 있어. 반지하 쪽만 와봐.
개방, 계산, 계산, 백, 계산, 계산, A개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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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개구로.
성공. 레드팀 승리.
수류탄 투척.
아, 씨발 신발장 앞에. 아. 설디, 설디, 설디. 빠지는 거 다운. 천천히 해봐. 내가 작업 칠게. 내가 작업 칠게. 개구방은 작업 치지 마. 개구방은 도박이야, 작업 치는 거. 신발장 앞에. 반지하 그거 한다. 반지하 반동한다. 야, A 갈 준비해봐. 반지하 폭. 아까처럼 A 가자. 사우드폭 가면서. 하나, 둘, 셋, 고. 반지하 피.
빠질게.
야, A가 봐줄게. A가 봐줄게. 울베 봐봐. 울베. 울베 봐봐.
오케이, 울베 봐줄게. 울베 없다.
둘, 둘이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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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야.
설디, 설디, 설디.
설디.
아, 뭐야? 끝난 거 아니야?
아니야, 하나 더 남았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팀에 내가 있으니까 그냥 게임이 쉽지.
개방 라플 한명 가주지.
수류탄 받으시고 많이 받으세요.
개공 다운. 개고롱. 비교 갔다. 비교 갔어. 개고롱 스나 그대로. 개고롱이 비교 둘.
아, 못 잡아줬다.
야, 계산 쪽 셋. 야, 쌀방, 쌀방에 개구 쪽 둘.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잘한다. 어. 이거 봐.
아까 짤폭이었어.
얼마나 해줘야 돼, 이 자식들아.
신비탄 날아갑니다. 충성.
할 수 없어.
아. 아야. 아니 이거 아 씨발 폭 맞아가지고 아 진짜 이거 천천히 했다가 천천히 했다가 할 거야. 천천히 했다가 내가 삥 깔 때 박스 옆에 붙어 있어야 된다. 간다.
가자, 야, 붙어봐.
연막탄입니다. 조심하세요.
씨발.
가져, 가져.
섬광탄 투척.
아니, 얘 연막탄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새끼야?
히든이 방풀이냐? 오빠 조, 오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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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조심해서.
아, 씨발. 아, 씨발, 나 이러고 져야 돼? 이십칠 초 이 대일 B 하나 있었고 라플 B롱 질렀었어.
라플 쇼빵.
형 이십 초 남았어.
나이스.
이십 초 B야 B야 B야.
야, 어디 사운드 났다.
A 입구 입구 A 입구 아니야?
아, 여기 사운드 났어. 모래 모래방 사운드 났어.
반지야 반지야. 그냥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그냥 적배 있자.
폭 있다.
폭 있으니까 어, 적배 있다.
상 내려줘, 상 내려줘, 상 내려줘.
나이스!
승리.
야, 나 이러고 졌으면 진짜 억울했어 나는.
이 새끼들은 깨말 생각이 없는데? 쟤 병신 머저리들인데?
나는 난 존나 존나 잘했어. 나 이거 지면 진짜 억울해. 야, 근데 연막스나 야, 삐드니 연막스나 뭐야?
아니 반자 반자를 뭐야 씨발. 이거 비매할 것 같다고.
<laughs>
우리 애초에 먼저 특총 들었잖아 우리가.
어.
우리가 먼저 들었다며. 그래서 그걸 하라 했지.
야.
그 에이엔알 들으라 그랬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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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티모.
복생이는 뭐야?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아하.
제군들의 검토를 바란다.
삼 부 해줄까?
아니 아니 아니.
삐롱 지른 거 몰라.
빠르게 삼 부.
삐롱, 야 삐롱 보고.
야, 폭 간다, 폭 간다. 아, 저거 노릴라 했는데 저거 왜 안 맞냐?
저거
존나 얇게 쐈어. 이거 봐봐. 내 방송 뭐야, 씨발. 저거 보고 보고 있는데.
미안해 스나?
에이클.
티모? 미안해 피.
에이 다운, 에이 둘. 뭐야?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한 거 없어.
A가 하나 더 있었어?
아니, 어, 이거 하나 더 있는데? 아, 여기가 아닌데? 여기다. 폭, 야, 폭 맞다. 왼쪽, 왼쪽, 샤이니 왼쪽, 왼쪽.
적배스나 적배스나 적배스나.
나, 나 총갈, 나 총갈, 나 총갈. 폭.
예?
아니야, 폭 때문에.
짤 적배스나.
야, 우리, 야, 얘 뒤에 봐봐, 뒤에. 뒤에 봐.
어.
에이크 나가 그냥 형.
여기 있다.
여기 적배 적배.
왔어, 여기 왔어. 시간 왔다.
어, 오케이. 어, 알았어, 알았어.
예스. 다 해주잖아! 이 자식들아. 얼마나 해줘?
구석이 저 책방 전진이에요.
수류탄 투척.
없어?
어, 피슈트나 원점프 했다.
삐빼 삐빼
좋다. 하나 더, 하나 더 나왔다. 둘 나왔다, 둘 나왔다, 셋 나왔다, 셋! 셋, 셋, 셋!
셋.
하나 다운. 삐꾸, 삐꾸.
보는 중, 뒤 봐봐, 이거.
야, 한 명 누가 나왔어. 야, 양팀 튀겼다. 야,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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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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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 뭐야?
피백이야, 피백이야, 피백이야.
야, 이거, 삐꾸 왼쪽, 삐꾸 왼쪽, 피 사십구, 사십구.
아, 너무 못 쐈다, 씨발.
뭐야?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니 이걸 진 게 에반데?
파이어 스피릿으로 나갔다고요. 아.
피쳤다.
우리 A 따였다. 우리 A 따였다.
피쇼 라플 피쇼 라플.
하나 더 다운.
어, 나이스. 피셔 쪽 B. 그, 네.
일탄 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야 지에티엔씨 그 삐셔 보고 있다. 그, 그 뭔지 알아? 그 왼쪽 실각에서.
A 갈까 그냥?
일로 와봐. 아니 일로 와봐. 이거 이거 피셔 작업 한 명만 쳐보자 이거.
뭐, 뭐 해달라고요? 가요?
나 스나야 형.
너 A 가봐. 나 혼자 나 혼자 할게 이거.
기다려 기다려. 얘 덜.
아 피셔 라플 여기 앞에 나와있다 한 명. 아씨 앞에 말아. 나이스. 야 이거 지에티엔씨랑 털티모가 A고 아 B고 나머지 A 같은데? 책방 하나 보고 A 하나 하겠다.
B로 같이 가줘요?
나이스. 이거 적배 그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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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적배 바로 적배 바로 적배.
나 뒤, 나 뒤보는 중, 나 뒤보는 중.
살아지마 바로 살아지마. 폭 살아있어 얘네. 폭 살아있어. 폭 폭. 아이고.
어.
사랑해주세요.
나 왔어요, 나 왔어요.
아.
아,
아니 설대 잊지 말지. 아. 아 진짜 왜 그럴까 다 센스가 왜 이래.
뭐 일, 이, 삼, 일, 이, 삼 다 있고.
야 우리 세 명 팀인데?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야, 저 라라 누나 있다. 라라. 야 저기 행복하겠다 게임. 저도 행복할 것 같은데.
에이, 그건 아니지. 수류탄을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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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있어.
잘한다 다운. 우와 클러치 뭔데?
수류탄 선물이야.
네, 수사가 더 있어.
베란다 베란다.
삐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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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개고.
야 베란다였어. 내리막 베란다래.
미션 성공.
수류탄을 받아주세요.
승리.
어, 이 지역으로 가봐야 할 것 같아요.
포대 뒤 포대 포대 뒤 이전진 없어.
다운.
나가면
심한데 애기고.
애기고 애기고.
아 이게 이거 개사 맞다. 야 권총 총알 개 많네 저거 진짜. 야 투마야 너 뭐야? <laughs> 뭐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리패스 둘. 리패스 포대
내리막 내리막.
자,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애기고 아래.
수류탄 받으시고 복불복 받으세요.
애기로 아래.
싸적스나 있어. 싸적스나 있어. 싸적. 싸적스나 있어.
베란다, 베란다. 아, 베란다. 이 새끼 그냥 건들고 오네? 아.
명이니까 뭐야 이거.
내가 내가 굴려. 야야 근데 어떻게 해? 그럼 야 그냥 우선 깔게.
사랑해. 제 수류탄을 받아주세요.
야, A인 거 들켰다. B 가야 된다, 이거. A인 거 다 들켰다. A.
야,
쪽방.
혼자 본게 아니야.
쪽방 다운.
피 없어 이러면. 피 없어. 피 먹었어. 이거 A 다시 가도 좋을 듯.
이게 다운.
있겠다.
찌롱살.
A 먹었어. 우리 A 지르는 중 천천히 해. 천천히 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중길 없다.
둘.
야, 얘 적배 적배 적배.
적배야 적배 적배.
뭐가 패스했다 패스했다.
나이스. B 뚫어주잖아.
형들.
코끼리? 꿀꿀이?
애플, 애플이.
애플이라 했어?
애플이라 그랬잖아. 애플이 정말은 새끼야라 했잖아.
<laughs>
J'ai baissé la vitre, rassuré la mif, j'ai changé de vie, j'ai changé de vie. Y'a rien qui est acquis, des fois t'es l'abîme, tu perds c'est la vie, tu perds c'est la vie. Les caméras filment, mais j'ai pas envie de dévoiler ma vie, dévoiler ma vie. J'ai changé d'avis pour changer l'avenir, des années à vivre.